바이낸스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기 전에 100원만 거래를 하셔도 국내 최고 페이백율 20%를 해드립니다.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바이낸스 들어가셔서 Asset 클릭합니다. Add Fund 클릭합니다. On-chain deposit 클릭, USDT 클릭하시는데 없다면 서치 코인에 USDT 검색합니다. 참고로 USDT랑 테더랑 똑같은 겁니다. 테더 클릭, 트론이 제일 무난하기에 트론 클릭, 업비트 테더 출금 주소에 바이낸스 테더 입금 주소를 기입해야 하기 때문에 복사 클릭합니다. 옮길 코인이 테더이기 때문에 테더 매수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업비트 들어갑니다. 테더 매수를 위해 코인명 심볼 검색에 테더 검색합니다. 테더 클릭합니다. 참고로 테더랑 USDT 똑같은 겁니다. 원하는 만큼 매수를 합니다. 매수 후 뒤로 가기 하셔서 입출금 클릭합니다. 테더 클릭하셔도 되고 없다면 테더 검색해서 테더 클릭합니다. 출금 클릭합니다. 입금 네트워크 travel rule 되어 있는지 확인하라는 내용입니다. 바이낸스는 travel rule 되어 있기 때문에 확인 클릭합니다. 출금 네트워크 클릭합니다. 아까 바이낸스에서 입금 네트워크를 트론으로 했기 때문에 트론 클릭합니다. 이때 입금 네트워크와 출금 네트워크는 무조건 똑같아야 합니다. 트론 클릭 후 확인. 트론 확인하시고 확인 클릭. 입금처 클릭. 바로 보이시는 바이낸스 클릭합니다. 만약 없다면 입금처명 검색에 바이낸스 검색하시면 됩니다. 바이낸스 클릭. 받는 사람 주소에 아까 복사하셨던 바이낸스 테더 입금 주소 붙여넣기 합니다. 붙여넣기 하셨으면 출금 신청 클릭합니다. 아니요 클릭합니다. 이 채널 인증하기 클릭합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하나인증서가 있는데 편하실 걸로 인증하시면 끝입니다. 바이낸스 입금까지 확실하게 했으니 이제 페이백 20% 받으러 갑시다. 고정 댓글에 있는 바이낸스 가입 코드 클릭합니다. 이메일, 휴대폰 번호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는데 이메일로 가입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실제 인증 가능한 이메일이어야 합니다. 이메일에 인증코드가 오실 텐데 기입합니다. 비밀번호 입력하는 화면인데 최소 8글자, 1개의 숫자, 대문자가 들어가야 합니다. Continue 클릭합니다. 알림인데 Yes 클릭합니다. 마지막으로 환영합니다. 테더드랍에서 20% 페이백을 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바이낸스 관련 문의나 페이백을 위해 테더드랍의 거래소 연동하러 갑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테더드랍 링크로 들어갑니다. 오른쪽이 클릭합니다.
로그인을 하시는데 회원가입 시 10테더 초대코드 테더드랍 기입 시 10테더 총 3만원 드립니다. 현금 3만원인데 당연히 챙겨가셔야겠죠? 로그인을 합니다. 거래소 추가하기 클릭. 네, 가입했어요. 클릭. 바이낸스 클릭 후 다음 UID 입력하시고 다음 클릭. 평생 20% 페이백 혜택 적용 완료입니다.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이해가 안 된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다 하시면 테더드랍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